자, 이번 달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를 언박싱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정말 무거운 애들이 많이 왔어요. 자, 한번 볼게요. 박스가 너무 커가지고. 네, 얘는 세트니크 헤어 컬러 프리미엄 터치 라이트 브라운입니다. 얘가 브라운으로 염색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새치머리도 같이 염색이 돼요. 그래서 저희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없어서는 안 될, 네, 머릿결도 보호해주는 정말 대단한, 네, 염색약입니다. 그래서 하나 더 샀습니다. 저희 딸도 해달라고 합니다. 제가 다른 염색약 같으면 우리 딸을 해줬겠습니까? 암웨이 거니까 믿고 우리 딸도 함께 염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또 저희 딸을 위한 마스크 소형. 네, 얘는 비말 차단이에요. 한번 볼까요? 여기 겉에 커버를 벗기면 여기 안심, 자, 이렇게 해서 뜯을 수 있어요. 여기 안에 보면 네, 엠케이, 엠케어 마스크 소형 여기 안에 세 개가 들어있어요. 네, 삼중 구조로 되어 있는, 네, 여기 삼중 구조로 되어 있는 마스크. 요즘 필수품. 그래서 얘도 두 박스 샀습니다. 자, 다음은 커피. 아우, 아우, 무겁습니다. 커피. 네. 저희가 정말 자주자주 하루에 한 잔은 꼭 먹게 되는, 자, 그런 다음 매달 저희 집 장바구니에 들어있는 변함없는, 변동 없는 시리얼. 어, 세 가지 맛이 있는데 저희 집은 이걸 제일 잘 먹어요. 저희 딸이 허니 콘프레이크가 제일 맛있다고 하네요. 자, 얘도 있었고요. 자, 이번에는 손소독제. 손소독도, 손소독제가 두 가지가 있어요. 그동안에 저희 이렇게 좀 큰 거 썼었잖아요. 네, 큰 거 썼었는데 여기 이제 휴대용으로 세 개가 들어있는 거. 네, 얘는 뭐 지난번에 보여드렸으니까 얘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귀엽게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이치. 자, 얘는 시트러스. 어, 귀엽죠? 어, 귀여워요. 네, 갖고 다니면 돼요. 저희 집 세 명이니까 세 개씩, 세 개 하나씩 가져다니, 가지고 다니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얘는 플로럴 향. 그리고 자, 얘는 greenery. 이렇게 세 가지. 아, 너무 귀엽습니다. 네, 네. 소독제도 요즘 없으면 안 될 필수품이잖아요. 자, 그리고 고무장갑. 고무장갑 여기 걸이가 있어가지고 정말 걸, 그 젖은 장갑을 말리기 좋게 되어 있어요. 이 안에 두 세트가 들어있는데 얘도 두 세트가 들어있는데 또 두 개 샀어요. 저희 어머님 댁에 하나 갖다 드리려고. 자, 뉴트리라이트 파이버 파우더 식이섬유. 얘도 매달 장바구니 안에 그대로 변동없이 있는 아이지요. 자, 섬유유연제. 자, 섬유유연제. 저희 세 달에 한 번 주문하게 되는 섬유유연제. 자, 욕실 세정제. 어우, 이번 달에 그래서 정말 무거운 거 많죠. 박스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욕실 세정제. 저희 집 한 육 개월에 한 번, 음, 주문하게 되는 욕실 세정제. 이제 날씨가 점점, 어, 더워지니까 욕실을 더 자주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게으름 피우지 말고 뽀득뽀득. 자, 아주 향도 좋아요. 얘는 향이 좋고 욕실 내부에 찌든 때 석회 침전물을 닦아낸 자국 없이 위생적으로 깨끗하게 세정해주며 신선한 향을 남깁니다. 얘는 욕실 내부의 세라믹 타일, 섬유 유리, 도자기, 스테인리스 스틸, 플라스틱, 비닐 등 다 세정할 수 있고요. 얘 특히, 어, 분무용기에 저희 희석해야 되는 거 아시죠? 분무용기에 희석을 해서 변기랑 세면대 닦아보세요. 진짜 광이 나요. 뽀득뽀득 향도 좋고. 자, 그리고 자, 얘도 파이토믹스 체리향 매달 장바구니 안에 그대로 들어있는, 네, 또 있습니다. 매달 장바구니 안에 변함없이 들어있는 프로틴. 네, 프로틴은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로 하나 시키고 중간에 하나 더 시키게 되는 것 같아요. 부족하더라고요. 자, 맛간장 소스. 자주자주 주문하게 되는 맛간장 소스입니다. 이 안에 두 개 들어있잖아요. 그 비법 소스. 네, 제 요리 채널에 보면 어김없이 들어가는 이 맛간장 소스, 비법 소스입니다. 저만의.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비법 소스 만들어 보세요. 자, 어, 염색약 하나가 더 있네요. 다크 브라운 색이에요. 얘도 새치머리 잘 되거든요. 이거는 저희 남편을 위한 거. 자, 아, 마지막입니다. 유자원. 자, 유자원. 이 안에 두 개가 들었어요. 요렇게 유자원. 네. 유자원. 요리할 때 들어가는 드레싱 재료로 들어가는 유자원. 그리고, 어, 따뜻하게 차로도 마시고 시원하게 차로도 마시고, 어, 시원하게 주스 대용. 우리 아이 주스 대용으로 유자원 많이 먹고 있어요, 저희. 네, 요렇게 해서 짠! 끝났네요. 이번 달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 성공!